안녕하세요. 북구노인복지관 동화구연 강사 김정숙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집안에서 너무 답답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랑 같이 동화구연과 간단한 손유희와 함께 좀 즐거운 시간 한번 가져보시겠습니다. 오늘 함께 할 프로그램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봄이 왔구나 라는 동화를 구연으로 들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 감기 걸린 여우라는 손유희를 할 거고요. 그리고 요즘 손 씻기 너무 중요하죠. 손 씻기 6단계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실제로 잘 기억 못 하실 거예요. 그거를 손유희로 간단하게 재밌게 익힐 수 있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행복해요 라는 노래에 맞춰서 신나는 율동을 함께 하실 겁니다. 지금부터 봄이 왔구나 라는 동화를 구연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할아버지가 대문을 여시며 봄이 왔구나! 봄이 왔어! 할머니가 마당에서 항아리를 닦으시며 봄이 왔구먼! 아버지가 나뭇가지를 손질하시며 따뜻한 봄이 왔구나. 어머니가 햇볕에 이불을 말리시며 따뜻한 봄이 왔구나. 동생은 나에게 큰 소리로 형은 봄이 보여? 나는 동생에게 귓속말로 나도 안 보여. 그렇지만 봄이 왔어. 파릇파릇 돋아나온 새싹을 봐. 훨훨 날아가는 나비를 보라고. 봄이야, 봄. 네, 따뜻한 봄인데 우리 방 안에만 있죠? 우리가 보지 못한 사이에도 지금 봄은 찾아와 있어요. 어느새 봄은 찾아왔다가 지금 가려고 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어제 그 어른들을 모시고 병원에 갔다가 팔공산으로 드라이브를 갔다 왔거든요. 거기에 벚꽃도 너무 예쁘게 피어 있고 나뭇잎들도 진짜 봄이구나 하는 그런 나뭇잎 색깔들인데 우린 그걸 못 보고 있어요. 그렇지만 봄은 내년에도 찾아올 거예요. 우리 내년 봄을 기다리면서 즐겁게 행복하게 집에서도 건강하게 지냅시다. 이번에는 감기 걸린 여우라는 손유희를 하겠습니다. 먼저 여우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손가락으로 여우 만드실 수 있을까요? 자, 엄지, 중지, 약지 모아서요. 이렇게. 그 다음에 검지와 새끼손가락으로 귀를 만들어 주십니다. 여우 얼굴이에요. 다른 손도 같이 한번 해주세요. 자, 두 손 다 고르게 해주시고요. 그러면 이거 동작을 먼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여우 얼굴 만들었죠? 다섯, 여섯, 일곱, 에치. 감기 걸려서 재채기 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에치. 그 다음에 마주 볼 거예요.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주 보죠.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에치, 에치. 자, 노래에 맞춰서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앞집의 여우님이 감기 걸렸네 입니다. 앞집의 여우님이 감기 걸렸네 에치. 자, 이번에는 뒷집의 여우가 감기 걸렸어요. 뒷집의 여우님도 감기 걸렸네 에치. 이제 두 여우가 만나는 겁니다. 어느 날 두 여우가 같이 만나서 인사를 했대요. 에치 에치. 감기 조심하세요. 네, 요즘 감기 진짜 조심해야 되죠. 감기 걸리면 어디 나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감기 조심하자는 마음을 담아서 했는데요. 자, 이제는 따라 하실 수 있을까요? 천천히 노래할 테니까 같이 한번 따라해 주세요. 시작! 앞집의 여우님이 감기 걸렸네. 에치. 뒷집의 여우님도 감기 걸렸네. 에치. 어느 날 두 여우가 같이 만나서 인사를 했대요. 에치 에치. 감기 조심하세요. 이번에는 손을 씻어요라는 손유희를 할 건데요. 우리 손 씻기 6단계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그거 그림으로 봐도 잘 기억이 안 나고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거지? 그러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좀 쉽고 재밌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생각하다가 손을 씻어요라는 손 씻기 6단계로 손유희를 만들었습니다. 같이 한번 재밌게 배워볼게요. 먼저 손을 씻는 방법. 자, 흐르는 물에 손을 적셔주죠. 그 다음에 6단계는요. 비누칠을 하면서 6단계예요. 비누칠을 하는 6단계는 먼저 손바닥, 손바닥 마주대고 이렇게 문질러 주는 거예요. 자, 먼저 1단계 뭐였어요? 손바닥하고 손바닥 마주대고요. 문질러 주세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2단계는요. 손가락, 손가락 마주 잡아주고요. 문질러 주시면 돼요. 이쪽에서는 반대로 해야 되죠? 맞은편을 바꿔서 이렇게 문질러 주시고요. 3단계는요. 손등도 깨끗하게 씻어주셔야 돼요. 손등 위에 손바닥 올려주시고요. 문질러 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4단계는 엄지손가락, 손가락 하나씩 씻을 건데요. 먼저 엄지손가락부터 씻어줄 거예요.
그 다음 손 사이사이 깍지를 끼고요. 문질러 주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우리 손톱 밑에 있는 세균까지 깨끗하게 씻어줄 거예요. 자, 이거 노래로 같이 한번 해볼까요? 먼저요. 뭐부터 한다 그랬죠? 손바닥. 손바닥, 손바닥. 마주대고 문질러. 그 다음 뭐였어요? 손가락이었죠? 손가락, 손가락. 마주 잡고 문질러. 세 번째는요. 손등. 손등과 손바닥 마주대고 문질러. 엄지 손가락 꼭 잡고 돌려가며 문질러. 나머지 손가락은요, 깍지 끼고요. 손깍지 꼭 끼고 비비며 문질러. 마지막으로 어디라 그랬어요? 손톱 밑에 있는 세균까지. 손톱까지 싹싹싹 깨끗하게 문질러. 이렇게 씻으시면 되는데요. 이거는 비누칠을 하는 6단계였고 이거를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여기서 끝이 아니라 깨끗한 수건에 닦아주셔야지 손 씻어서 끝 하고 나면 어떠냐면 물기 묻은 손으로 이런 거 만지면 세균이 더 달라붙어요. 꼭 깨끗하게 닦아주는 것까지 이렇게 마무리해 주시고요. 6단계 이제 하실 수 있으시겠죠? 6단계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아, 기억이 안 나 하면 오늘 했던 거 계속 반복적으로 돌려보시면서 노래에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신나는 율동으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행복해요 라는 노래 아시나요? 예, 우리 지금 비록 답답하고 힘들지만 이 위기를 넘기고 서로 행복하자는 마음으로 이 노래에 맞춰서 율동을 같이 할 건데요. 자, 율동은 가사에 맞춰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자, 한 가지만 미리 가르쳐 드릴게요. 처음에 숨 쉴 수 있어서 행복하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숨 쉬는 동작 한번 해볼까요? 손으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 그렇게 해서 노래에 맞춰서 따라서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손뼉을 쳐주시고요. 우리 박수는 많이 칠수록 좋다고 했죠. 건강에 좋습니다. 숨 쉴 수 있어 준비됐죠? 숨 쉴 수 있어서 바라봅니다. 바라볼 수 있어서 만집니다. 있어서 행복해요? 행복해요.
우리 말할 수 있죠? 들을 수 있어? 들을 수도 있어서 사랑할 수 있어. 하트 그려주시고요. 정말 행복해요. 이 중에서 하나라도 내게 있다면 살아있다는 사실이죠. 흔들어 주세요. 행복한 거죠. 살아있어 행복해. 헤이! 살아있어 행복해. 헤이! 네가 있어 행복해. 정말 행복해요. 예, 또 박수 쳐주시면 됩니다. 노래 가사 너무 좋죠? 우린 지금 너무 행복한 거예요. 이렇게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그죠? 자, 반복되는 동작들이 많습니다. 같이 하시면 됩니다. 숨 쉴 수 있어서, 바라볼 수 있어서, 만질 수 있어요? 만질 수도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 자, 말할 수 있습니다. 있어서 들을 수 있어요? 들을 수도 있어서 사랑할 수 있어요? 사랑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 죽음이 그토록 오늘이 흔들어 주세요. 바라는 내일이죠. 살아있어 행복해. 헤이! 헤이! 네가 있어 행복해. 정말 행복해요. 한 번 더 하실 수 있죠? 살아있어 행복해. 헤이! 살아있어 행복해. 헤이! 네가 있어 행복해. 정말 행복해요. 살아있어 행복해. 헤이! 살아있어 행복해. 헤이! 네가 있어 행복해. 정말 행복해요. 정말 행복해요. 자, 마지막 박수 주시고요. 네, 여러분 모두 행복하세요. 여러분, 오늘 즐거우셨나요? 네, 오늘 신나는 동화구연과 손유희로 만나 뵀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더 즐겁고 신나는 동화구연과 손유희가 준비되어 있으니 다음 시간에 더 건강하고 행복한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